안녕하세요. 서일대학교 브이엠디 전시디자인학과 스티븐 스필버그 에스에프 영화박물관 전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박물관의 주제는 Traverse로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 속 세계를 여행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과거에서 현재로 그의 대표작인 조스의 이야기를 담아낸 바다에 빠지다, 에스에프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낸 정글을 탐험하다, 우주를 비행하다, 미래를 여행하다로 총 다섯 가지의 공간으로 기획하였습니다. 첫 번째 존인 과거에서 현재로 존에서는 스필버그 감독이 꿈을 키웠던 과거의 공간과 그의 초기 작품, 그리고 스필버그 감독의 현재를 담아내고 있으며 전시 주제인 Traverse를 소개하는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존인 바다에 빠지다에서는 영화 조스에 대한 정보를 직접 보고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존인 정글을 탐험하다에서는 먼저 모험 영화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발동된 함정을 피해 동굴 밖으로 도망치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필버그 감독의 대표적인 에스에프 시리즈인 쥬라기 시리즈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정글 속 공룡들의 모습을 볼 수 있으며 후반부에서는 공룡을 복원하는 연구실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쥬라기 월드 속 자이로 스페어 체험기구를 타고 공룡의 추격을 피하는 포디 체험 어트랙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존인 우주를 비행하다에서는 이티와 맨인 블랙 시리즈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티와 손가락을 맞대는 체험을 통해 여러 추억이 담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맨인 블랙 시리즈를 담아낸 공간에서는 홀로그램과 미디어 테이블을 통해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직접 요원이 되어 외계 범죄자들을 소탕해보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존인 미래를 여행하다에서는 스필버그 감독이 기획에 참여한 백투더퓨처 시리즈와 레디 플레이어 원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백투더퓨처 시리즈는 이 편의 이야기를 메인으로 담아 영화 속 호버보드와 타임머신을 타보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레디 플레이어 원 코너에서는 가상현실 세계에 들어온 느낌을 받을 수 있게 공간을 디자인하였고 브이알 체험을 통해 직접 영화 속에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티븐 스필버그 에스에프 영화 박물관 설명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브이엠디 전시디자인학과 별자리 설화 박물관팀입니다. 지금부터 박물관 전시 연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별자리 설화 박물관의 주제는 별들의 이야기가 펼쳐지다이며 서양과 동양의 다양한 별자리들이 책에서 나와 박물관 속에서 실체화가 되어 펼쳐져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말하였던 전시관의 주제 및 컨셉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보드입니다. 책 속에서 튀어나오는 듯한 느낌과 별자리를 넣어 포인트를 주었으며 전시관의 내용과 공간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레이아웃을 정리하였습니다. 박물관의 전시실은 세 개로 나누어져 있으며 일 층은 서양관, 이 층은 동양관과 천체관이 있습니다. 서양관은 총 다섯 개의 존이 있으며 첫 번째로는 신들의 세계로 그리스 신화 설화에 등장하는 별자리 이야기를 각 책 속 공간 안에 담았습니다. 두 번째는 하늘의 세계로 이야기의 장면을 트릭 아트와 모형을 통해 설화 속에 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육지의 세계로 설화 속 동물들과 만나 이야기를 살펴보는 공간을 전달합니다. 네 번째는 해양 속 세계로 해양동물과 관련된 설화의 장면을 미디어로 보여주며 게임으로 이해하는 인터랙티브 체험형 공간으로 풀어냅니다. 마지막은 거울로 무한히 확장된 공간에서 빛나는 paper art lighting 공간을 통해 우주 속 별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동양관으로 총 다섯 개의 존이 있으며 첫 번째는 무덤 속 보여지는 사방신으로 무덤식 미디어 테이블을 통해 동양 속 별자리 설화 배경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삼대성의 공간으로 설화의 장면을 오토마타를 활용하여 움직임을 재현합니다. 세 번째는 남두육성과 북두칠성의 공간으로 설화 이야기를 오토마타와 그림자로 표현하여 관람객들이 직접 움직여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견우와 직녀의 공간으로 견우와 직녀가 만난 오작교를 직접 걸어보며 오토마타를 통하여 설화를 재현하여 보여줍니다. 동양관의 마지막 공간, 밤하늘을 그려보는 나만의 이야기로 다양한 체험 요소를 통하여 별자리에 대한 정리를 하는 마무리 공간으로 구성합니다. 박물관 전시의 끝인 천체관으로 하늘에 새겨진 수많은 별들을 올려다보며 편안함과 힐링을 전달합니다. 이것은 별자리 설화 박물관의 신들의 세계 속에 있는 매체 중 하나로 처녀자리를 주제로 하여 왼쪽에서는 설화 영상과 함께 책을 읽어주는 음성이 있으며 오른쪽에는 이미지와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이것은 별자리 설화 박물관의 모형으로 일 층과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별자리 설화 박물관의 전시 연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일대학교 브이엠디 전시디자인학과 한국현대문화박물관팀의 소개를 맡은 박성재입니다.
먼저 한국현대문화박물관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물관은 한국현대문화의 자부심과 포부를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목표로 만든 박물관입니다. 또한 크게 엔터테인먼트, 라이프스타일, 한글, enjoy 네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박물관입니다. 위치 계획은 관광권, 역세권, 문화예술권, 휴식권이 확보된 서울의 중심 종로구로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박물관 내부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은 한류로 커넥션으로 한국 문화를 알리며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공간은 그리워서 이열기로 홀로그램으로 구현된 아티스트의 공연을 볼 수 있는 콘서트장입니다. 세 번째 공간은 패션하우스로 현대에 발전한 한국 의상을 전시하고 역사를 알아보는 공간입니다. 네 번째 공간은 오늘 뭐 먹지로 자신에게 맞는 음식을 추천받고 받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는 체험 공간입니다. 다섯 번째 공간은 훈민정음으로 한글의 창조부터 현재 한글이 사용되기까지의 역사를 알아보는 영상관입니다. 여섯 번째 공간은 새천년 체조를 리듬게임으로 제작하여 스크린에서 나오는 동작을 게임으로 알아보는 공간입니다. 이상 간략한 한국현대문화박물관 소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시 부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박물관의 대표적인 아이템인 한국인의 식탁을 실제 구현하였습니다. 미디어 아트로 구현된 한국인의 식탁을 통해 보다 재밌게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현대문화박물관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